요한복음 십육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성령 강림에 대한 약속과 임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을 보면 앞으로 제자들에게 박해가, 핍박이 닥쳐올 것이다. 내가 이것을 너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합니다. 그래서 때가 이르면 제자들은 박해를 받을 것인데 출교를 당하고, 출교는 그 회당에서 쫓겨나는 것을 말합니다. 또 때가 이르게 되면 너희를 죽이는 자가 있게 된다. 순교를 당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그 때를 당하, 당하면 염려하지 말고 그때 너희에게 말하는 것을 기억나게 하시는 분이 오시는데 그것이 성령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핍박과 그런 순교와 그런 어려움 속에서 우리가 성령님을 의지하고 그 모든 것을 이겨야 된다. 그렇게 위로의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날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참 선교지에서 또는 많은 하나님을 잘못 섬기고, 섬기고 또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하는 그런 예수님이 말씀한 것처럼 그런 자들이 잔인하게 핍박을 하고 또 그런 순교를 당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든 것들을 예수님께서는 예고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성령님이 오시는데 오 절 이하에서 십오 절까지 성령님이 오시는 것이 오히려 너희에게 유익이라 그래서 내가 떠나가고 성령님이 오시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다. 보혜사 성령님이 오시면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보혜사 성령님은 진리의 성령으로 그 모든 것을 너희에게 알려주시고 또 그 성령님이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런 분이다 하는 것이죠. 성령님은 인격자시고 예수님의 영, 하나님의 영입니다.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은 동일하신 분이십니다. 사역에 따라서 구분이 될 뿐이지 예수님 안에 하나님이 계시고 성령님이 계시고 하나님 안에 예수님이 계시고 성령님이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성령님을 보내서 그 제자들과 함께하고 또 믿는 자와 함께해서 진리를 깨닫게 되고 또 보호를 받게 되고 한다는 약속을 하신 것입니다. 십육 절 이하에서 삼십삼 절까지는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여기서 조금 있으면이라는 말이 무슨 뜻인가? 조금 있으면이라는 말은 여기서 일곱 번이나 계속 나오고 있는데 강조된 것이죠. 잠깐이라는 거죠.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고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는 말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말씀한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고 그러나 근심이 변하여 기쁨이 될 것이다. 여자가 해산을 하게 되면 그 해산할 날이 이르렀으므로 근심하지만 아이를 낳으면 세상에서 난 세상에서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지 않는다. 그러면서 이와 같이 예수님의 그 십자가 부활을 자세히 알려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십자가 부활을 믿을 때 결론을 알게 되는 것이고 또 그것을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쳐 버렸습니다. 마지막에 삼십삼 절 예수님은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기, 누리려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주님께서 끝까지 책임져 주시고 주님께서 세상과 마귀와 죄악과 모든 죽음과 모든 것을 다 이기시고 승리자, 위대한 승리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과 더불어 함께하는 그런 삶은 평안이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것인데 끝까지 주님 안에 거하라고 말씀하는데 제자들은 그것이 무슨 뜻인지 모르고 예수님이 고통당할 때 다 도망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잊어버리면 성령님이 보호를 받지 못하고 예수님을, 예수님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참 평안을 우리가 가질 수 없으며, 예수님이 아니면은 우리는 모든 시험과 유혹과 그런 환난 속에서 승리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을 약속한 거기 때문에 내가 세상을 이겨노라. 주님의 승리는 바로 우리의 승리고 또 우리가 그 안에서 영광을 누리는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런 모든 것들을 우리가 보면서 오늘도 우리는 요한복음 십육 장에 약속한 이 미래 장래를 말씀하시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진리 가운데 우리가 확실히 서서 우리의 신앙이 굳, 굳게 서며 우리의 삶이 근심이나 걱정이 아니고 기쁨과 평안이라는 사실을 확실하면서 예수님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의 말씀을 통해서 다가올 핍박과 박해와 순교의 그런 모든 현장들을 말씀하면서도 우리가 그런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성령님을 의지하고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으면서 그 모든 것은 잠깐이라는 것입니다. 고통은 잠깐이나 주님이 우리 주실 영광은 영원한 것을 믿고 주님 안에서 평안과 기쁨과 소망을 가지고 세상을 승리하고 죄악을 이기며 죽음을 이기며 모든 삶 속에서 온전히 믿음 안에 승리하는 그런 삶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주 안에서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사랑과 진리에 사랑과 진리에 한 줄기 빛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그 사랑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주님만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부르신 부르신 곳에서 예배하네. 주님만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제가 서 있는 이 자리에서 주님을 바라보겠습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자리를 지키며 하나님 믿음의 싸움을 싸워나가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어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